아, 왜 제주도까지 흘러 들어왔는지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앉아봐봐요. 좀 긴데. <laughs>
일단 저녁에 얘기하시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제주 지역 소장 고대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주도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거죠?
저는 제주 지역의 영업 파트너사들과 지역에 있는 사업을 발굴하고 있으며, 뭐 여러 가지 관급 사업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국가 제안 사업이라든지 등을 사, 그 같이 지역 파트너와 이노뎁 본사와 같이 여기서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올해 그런 것들이 드론 특구 사업이라든지 도시재생 사업이라든지 그린도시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를 직접적으로 수주를 해서 네, 사업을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론 특구 사업은 십이월로 이제 준공을 앞두고 있고요. 네, 이제 그린도시 사업은 이제 올해 말부터 이제 시작이 될 예정이 있습니다. 네, 뭐 제주지사 내부를 소개해드리면, 네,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네, 화장실이 있고요. 네, 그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근데 화장실은 남녀가 각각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여직원분들도 내려오셔서 일을 하실 수 있는 쾌적한 <laughs> 상황을 사무실이 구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저희 이노뎁에서 이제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한 그 소개, 그리고 선별관제와 티엠에스, 그 다음에 이다스 드론 서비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홍보 그 영상과 함께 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서비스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고 있고요. 사무실 공간에서는 카페처럼 이렇게 회의석을 만들어 놨는데, 네, 여기가 이제 어, 최소 한 일곱에서 여덟 명 정도 앉아서 회의할 수 있는 회의 탁자이고요. 네, 보시다시피 커피나 음료, 네, 과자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제 본사에서 직원분들이 내려오시던지 아니면 이제 추가로 지역에서 일이 많아져서 네, 추가 채용이 이루어지면은 같이 근무할 수 있는 그 책상을 미리 먼저 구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앞으로 더, 어, 확장할 음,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 보시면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네, 제가 근무하고 있는 예, 방입니다. 네, 좀 지저분한데, 네.
그 다음에 이쪽은, 여기는 지금 대표님 방. 네, 대표님이 오셔서 직무를 보실 수 있는, 가끔 오셔서 이제 회의도 진행하시고 그렇게 해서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제가 근무하는 환경에 비해서는 상당히 큰 공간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추가적으로 많은 인원들이 제주도에 내려오셔서 연구소도 되고 지원 부분도 되고 다양한 부, 부분에 있는 직원분들이 내려오셔서 어, 쾌적하게 환경에서 업무를 하고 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원래 본가는 제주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하다 제주도까지 오게 되신 거죠?
네. 어, 원래는 제주도에 내려와서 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제가 먼저 내려왔고요. 예, 가족들을 배신하고 먼저 내려왔습니다.